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자, 우선 금융 분야 채용 전형 먼저 보면 기본적으로 일단 학점과 전공에 대한 부분은 체크돼 있는 거 아시죠? 일단 1차 그리고 2차 인성 보면 필기 전형 다음에 실무 2차, 그쵸? 1차, 2차를 합쳐서 one day에 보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대략적으로 뭐 PT 혹은 직무에 대한 질문들이 주로 나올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력서를 보면서 좀 압박 면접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최근에는 이제 뭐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이 돼서 경험들 위주로 많이 물어보는데 금융권 같은 경우는 살짝 이제 전문성을 요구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질문에 대한 그 강도가 압박이 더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졸업하신 학교라던가 뭐 만약에 뭐 해외에서 학교를 졸업했으면 왜 한국으로 넘어왔는지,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유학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정말 마찬가지로 왜 유학을 갔는지, 가서 뭐 어떤 게 힘들었는지, 왜 한국으로 다시 왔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학점이 부족한 분들이라던가 자격이 부족한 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꼬리 질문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차 인성 면접에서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어떤 성향에 대한 부분들, 마지막 검증이기 때문에 구조화 면접, 경험 면접에 좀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융투자 쪽 같은 경우는 좀 더 전문성을 요구하는 채용 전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예 1차가 인적성 토론 그 다음에 이제 합쳐졌을 때, 넘어갔을 때 인성 면접입니다. 실제로 인적성에 대해서는 실제로 인적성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토론 면접까지 인적성을 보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인지 캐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론 면접에서 서로 어떤 식으로 의견을 조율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관찰 면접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전에 이제 실무 면접도 있죠. 실무 면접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무 면접 기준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생각을 해보시면 실무 면접에서는 아까처럼 이제 압박 면접, 이력서를 보고 이제 질의응답이 들어가는 압박 면접, 그리고 인적성 토론은 실제로 이제 필기 전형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를 캐치를 하고 토론을 보는 만큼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하거나 조율을 하거나 협업을 할 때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인적성에 나오는 질문들 그 뉘앙스 자체가 협업이나 소통, 어떤 조직 적합도, 조직 융화력에 대한 질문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되게 욕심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전문성도 있으면서 잘 섞일 수 있는 사람들을 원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이텍, 제조 쪽이죠. 실제로 하이텍 같은 경우는 AI 인적성을 보고 나서 1, 2차를 봅니다. 이게 결국에는 AI 인적성, AI 면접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인지를 좀 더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 목소리, 떨림, 키워드, 인성검사, 게임이 여러 가지 척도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좀 뭐랄까요? 되게 적나라하게 나와요. 뭐 고집스럽다든가 아니면 뭐 도전을 즐긴다거나 아니면 부족하다거나 이런 부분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인적성에서 나온 캐릭터를 바탕으로 검증, 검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탈 같은 경우는 필기 그리고 인적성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1차는 프레젠테이션으로 진행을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면접. 그래서 실제로 아마 주제가 따로 나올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어떤 전공 면접, 전공 질문, 전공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2차 심층은 다른 계열사들이랑 똑같이 이제 인사 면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NC 같은 경우는 코딩 보는 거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프레젠테이션과 심층. 그래서 이제 전공 문제풀이 혹은 전공 질문들 기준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직무에 대해서 조금 더 포커스 맞추고 진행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B그룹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인재상, 창의 도전, 전문성, 글로벌 역량, 신뢰, 화합. 요 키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면접 때 많이 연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기업마다 좀 특성이 있을 텐데 DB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몸집이 좀 크고 핵심 계열사, 그리고 좀 더 이제 실속이 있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계열사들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많은 이제 구조조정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좀 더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특히 지원자들에게 많이 바라는 건 좀 전문성에 대한 부분 플러스 조금 조직 내에서 좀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좀 소속감, 책임감을 가진 사람을 원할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글로벌 역량에 대한 부분, 그리고 도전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옛날에는 fast follower 전략, 그러니까 이 1등을 쫓아가는 2등 전략이 나쁘지 않았다면 이제는 시장을 리딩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즘 뭐 중국이나 이런 기업들도 엄청나게 R&D로 돈을 때려 붓고 투자를 하는 이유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옛날처럼 그냥 기술을 베끼는 것만으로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DB 역시 마찬가지고 특히 금융에 있어서는 전문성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명확하고 하이텍이나 INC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조 중에서 DB의 어떤 그룹 name value, 신뢰에 대한 부분으로 좀 가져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제조 쪽은 좀 파이팅 넘치고 도전적인 친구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할 거고요. 금융 포인트는 특히나 이제 전문성. 왜냐면 사실 DB는 약간 리딩 기업이라고 금융 쪽에서는 굉장히 좀 잔뼈가 굵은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도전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변화를 유연하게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금융의 영역이 굉장히 넓어졌죠. 금융의 경계가 굉장히 많이 허물어지고 있기 때문에 금융 이외의 다른 쪽에도 실제로 시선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만큼 좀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좀 진취적인지 이 부분을 많이 볼 거고, 제조 쪽, 하이텍이나 뭐 INC, 메탈 이쪽 같은 경우는 파이팅 넘치고 새로운 걸 도전하고자 하고 뭔가 좀 더 주인의식, 소속감을 가지고 우리 회사가 더 잘 되기만을 바라면서 열정을 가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주요하게 일단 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